아이고 나영아, 자식은 잘 키우려고 낳는 게 아니다. 다 잘 키우려고 낳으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물었어. 그럼 뭘 낳고 낳는데? 우리 어머님이 자식은 그냥 사랑하려고 낳는 거야. 제가 그 전까지 그 생각을 못했거든요. 소아정신과 의사로서 항상 어떻게 잘 키우는지 가르쳐줬단 말이에요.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십육 년 동안 재직.
수능 볼 아이들한테는 무슨 말을 해야 되나요?
꼭 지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얘기해 주세요.
지금이라도 한 번이라도.
지영아의 수능이 코앞이다. 얼마나 고생했니? 근데 꼭 알았으면 좋겠는 게 있어. 엄마 아빠는 우리 지영이가 수능을 잘 치거나 수능을 못 치거나 좋은 대학교를 가거나 못 가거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언제나 항상 변함없이 사랑하고 응원하고 지지하는 거 알지? 한 번은 꼭 해주세요. 내가 그 말을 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. 마음이 조금 편해져요. 근데 우리 수능을 치는 애가 마음이 불편했으면 좋겠어요? 편했으면 좋겠어요?
근데 그 말 들으면 시험도 잘 볼 것 같아요.
더 잘 볼 거예요. 이런 말 해주면 좋죠. 예를 들면 열심히 한 거 알아. 힘들 때도 있었지만 네가 얼마나 열심히 나 안다. 그러니까 그거 그냥 그대로만 잘 나와도 될 거니까 마음 편하게 먹는 게 더 좋아. 그리고 한 달이나 이 주 정도는 몸 건강, 정신 건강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하대. 그러니까 잠 자고 잘 먹고 그런 거 해. 이렇게 얘기해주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엄마 해줄게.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. 이렇게 해주면 좋죠. 그렇다고 해서 애가 갑자기 막 엄마 뭐라 해서 하다가 어 이제 놀아야 되나 이럴 애는 거의 없을 거예요. 이때가 기회.
이때가 기회다.
지금까지 안 했으면.
아이를 키우면서 부모님들이 좀 명심해야 될 부분이 더 있을까요?
제가 저희 어머님한테 내가 아이가 있었으면 잘 키울 수 있었을 텐데 했을 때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아이고 나영아, 자식은 잘 키우려고 낳는 게 아니다. 다 잘 키우려고 낳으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. 그럼 뭘 낳고 낳는데? 우리 어머님이 자식은 그냥 사랑하려고 낳는 거야. 제가 그 전까지 그 생각을 못했거든요. 소아정신과 의사로서 항상 어떻게 잘 키우는지 가르쳐줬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 처음으로 알았어요. 아이를 낳는 이유는 어떤 좋은 대학에 보내서 나가 자랑스러우려고 낳는 게 아니에요. 아이를 낳는 이유는 내가 그 아이를 사랑하려고 낳는 거예요. 그거를 한 번만 다시 생각해 보셔도 일단 시작은 정말 잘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자립으로 키우시면 성공하신 겁니다.
자, 오늘 진화영 교수님 모시고 우리 K 부모님들이 빠지기 쉬운 오류, 하지 말아야 할 말, 또 했어야 하는데 아직 안 했을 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생각을 하셨길.